안녕하세요. 오늘 날씨가 진짜 좋아요. 이제 진짜로 다이어트를 해야겠다고 마음을 먹은 게, 와, 살이 너무 찌는 거예요. 그래서 몸무게를 재봤는데 입사하고 나서 거의 앞자리가 두 번 바뀔 위기에 처했길래 빨리 살을 빼야겠다고 생각했습니다. 아무튼 빨리 출근해야죠.
그 유통 과정에서 포도가 제일 관리하기 어렵다.
저는 지금 집에 와서 이 닭가슴살을 시켰던 걸 뜯었고 이제 오, 이거 다 녹았다. 헉, 빨리 넣어야겠어요. 빨리 냉동실에 넣어야겠다. 헉! 안녕하세요. 저는 10월에 첫 출근을 하러 떠나봅니다. 10월 2주 동안은 거의 주 4일째잖아요. 그래서 너무 행복해요. 오늘 화요일인데 월요일 같은 화요일이라 조금 행복하네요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이거 아이앱스튜디오 후드티에 당첨이 됐어요. 그래서 좀 고민인데 이걸 제가 입는 게 맞을지 아니면 이거 resell하는 게 맞을지 고민 중입니다. 자, 오, 잠시만요. 제가 지금 이게 실물이 안 보여요. 약간 이런 느낌이거든요. 딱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좀 큰 것 같기도 하고. 근데 괜히 입었나? 근데 예쁜 것 같아요. 입고 잘 돌아다니면 되겠죠 뭐. 귀여운 것 같습니다. 모자서도 좀 귀여운 것 같아요. 아니, 저 말고 옷이 괜찮네요. 괜찮은 것 같은데? 아닌가? 모르겠어요. 모자 왜 이렇게 작지? 제가 머리가 큰 건가요? 만족합니다. 네, 15만 원? 머리 아파. 15만 원. 안녕하세요 여러분. 어우, 살찐 거. 이건 부은 거예요. 살찐 거 아니고. 아무튼 저는 지금 시간이 8시 18분이라 빨리 출근을 해야 돼요. 요즘 자전거를 타면 빨리 갈 수 있다는 걸 알아서 매번 진짜 너무 늦게 일어나요. 아무튼 오늘도 출근을 해보겠습니다. 카카오바이크 타는 거 힘들었네.
결혼한 애는 FP고, ESFP고, 거의 다 I가 많았던 것 같아.
네. 아니야, 내 일기장 같은 느낌이야. 이야.
와, 맛있겠다.
그거 알아? 그 엄지가 그러는 거? 대구 왔잖아 오늘.
얘는 갔어. 갔다가 그 가는 김에 청주 들리는 거 아니야?
아니니.
대구 충주도 약간 뭐. 크리스마스를 기다려. 대박. 타임랩스 조져야지.
우와, 너무 좋다.
대박이다. 다 된 산에 동재 언니.
와, 못났다, 못났다.
어, 됐다. 약간 그런 거 같아. 다른 사는
애플워치 자랑하는 거. 동재야?
아, 나 몰랐어. 가까이 가는 거구나.
가보자고.
가까이 가는 거야,
다시 할게.
아니, 맞추기라도 해.
가까이.
해봐.
제일 가까이.
너 나 맞추는 거지? <laughs>
우와, 맛있겠다.
우와, 우와. 야, 근데 막창 이렇게 구워 먹는 거 나 처음 봐.
짜잔!
뭐? 이렇게 처음 봐. 네, 이렇게 굽는 거 처음 봐. 왜? 원래 그냥 그 뭔지 알지?
아, 판에 이렇게 연탄에 안 하고.
어, 판에 하잖아. 이거 아니고.
맞아.
그런가?
아니, 먹는 거 보니까 5명이 먹겠거니 했나 봐.
숨어있나 싶어서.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어제 대구 갔다 와서 지금 몇 시지? 와, 진짜 9시까지 자다가 누나가 삼각지로 밥 먹으러 오라 그래서 지금 삼각지로 가고 있어요. 눈 완전 띵띵 붓고 여기도 띵띵 다 붓고, 아, 어제 너무 많이 먹었어요 진짜. 아무튼 오늘 좀 걸으면서 소화도 시켜보고 누나도 오랜만에 만나보려고 합니다.
뭘 또 가져오네?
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는 지금 삼각지 갔다가 탄천 걷고 있습니다. 와, 좀 멀긴 했는데 확실히 카페나 밥집이 다 예뻐서 좋더라고요.
여러분 안녕하세요. 저는 오늘 환연 때문에 앵글이 미쳤네. 환연 때문에 반짝까지 썼는데 곧 버스가 와서 뛰고 있습니다. 아, 미쳐버리겠네.
4분기 시작한 지 좀 됐네.
한 달 지났습니다. <laughs>
일자를 좀.
너 유튜브에 얼굴도 나와?
응. 너 너무 관심 없는 거야. 근데 혹시 언제 얘 지금 심심해하는데? <gasps> 저 아까 설마 이건가 하고 있었거든요. 아, 정말. 아, 진짜 괜찮은데. <laughs> 아, 저는 진짜 누가 카메라 찍는 소리 나가지고 제 건가 이러고 있었는데. <gasps>
봐봐, 봐봐. 뭐가 그냥인지를 모르겠어.
이거 레몬인 것 같아.
그래? 색깔이 좀 다른가?
안에
너 지금 내 집 말하는 거니?
조용히 해봐.
항상 그런 생각했어. 뭐 하든지 잘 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했어.
거의 안티급인가?
자제하여 주시기 바라며 차내 환기를 위하여 자발적으로 창문을 자주 열고 닫아주시길 당부드립니다.